안녕하세요. 조용히 회사 다니는 사람입니다. 어, 요즘 제 유튜브 영상에서 음, 제가 어쩌면 은연중에 돈 자랑을 하고 있는 건 아닌지, 그래서 누군가를 불쾌하게 하고 있는 건 아닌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경제력과는 무관하게 인연을 맺게 되는 그런 학생 시절을 지나고 벌이가 비슷한 사람들이 모인 회사 생활을 통해 제 경제적인 자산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쉽게 가늠할 수가 있는데요. 왜냐하면 회사로부터 받는 월급의 차이가 연차가 비슷하다고 하면 고과에 따라서 뭐 차이가 솔직히 있긴 있지만 막 두 배, 세 배씩 그렇게 차이가 날 만큼 유의미하지가 않고, 차라리 씀씀이와 투자하는 습관에 따라서 차이가 벌어진다 하는 걸 느낄 수 있었거든요. 저는 솔직히 부동산이든 국내 주식 단타를 치던 주식 투자를, 주식 투자를 통해서든, 어, 그다지 투자를 잘했다라고 볼 수는 없었는데요. 다만 확실하게 잘했던 것은 소비를 줄이고 착실하게 돈을 모았다는 것, 그것입니다. 그리고 정말 운 좋게도 좋은 부모님들을 만나서 제가 번 돈은 오롯이 저를 위해서 쓰거나 모을 수 있었다는 점인데요. 이런 인과관계로 인해 오십 줄 넘어가는 회사 선배님들로부터 인정을 받을 만큼 나름대로 적지 않은 자산을 보유하게 되었죠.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아, 선배님들께서는 저에게 너 정도면 나이대 대비해서 충분히 잘 사는 거니까 너무 그렇게 아끼지만 말고 돈 좀 쓰면서 즐기면서 살아라. 어, 한때 제가 차를, 첫 차를 사려고 고민할 때 차도 이왕 살 거면은 스포티지 이런 거 사지 말고 최소한 쏘렌토를 사든지 지브이칠십이나 비엠더블유 뭐를 사든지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왜 집을 먼저 장만할 때까지 차를 사지 않고 자전거를 타고 다녔으며 택시도 타지 않았죠. 그 흔한 해외여행을 다니지 않았을까요? 아, 여기서 물론 업무차 다녀온 해외 출장은 제외로 하겠습니다. 어, 올해 나이로도 만 삼십육 세인 저는 정년까지 이십 년 넘게 남았는데도 왜 벌써부터 에스앤피 오백을 모아서 노후를 준비한다고 예, 월급 오십 퍼센트를 그렇게 투자하고 있을까요? 저에게는 사실 안 그래도 열심히 아끼고 모으는 성향이 강하게 있었는데 지금으로부터 약 십 년 전이죠. 네, 스물아홉 살의 나이로 희망퇴직이라 부르고, 어, 권고사직이라고 하는 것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. 어디 부실한 중소기업에 다녔던 거 아니냐고요? 놀랍게도 당시에는 초봉이 가장 높다고 소문났던, 어, 이름만 대면 알만한 꽤 유명한 대기업을 다니고 있었어요. 나름대로 회사에서 시키는 일을 펑크내지 않고, 그리고 뭐 지각을 하거나 무단으로 결근하거나 하는 근태 또한 전혀 문제될 게 없었는데요.
단지 회사 재무구조로 인해서 요즘에 태영건설 네, 워크아웃 이야기 나오잖아요. 그와 비슷하게 이제 자구책을 마련해야 됐었고, 네, 구조조정이 그 일환이었죠. 그래서 마구잡이로 인력을 줄여야 했었던 때에 저는 하필이면 선행연구, 양산과 관련 없는 선행연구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, 제 포지션이 어, 문제였다면 문제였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요즘이야 뭐 이십 대도 희망퇴직 당한다는 말이 흔한 이야기가 되었지만 당시에는 꽤나 놀라운 일이었는데요. 하지만 지나고 보니 차라리 코로나 백신처럼 좋은 예방주사를 맞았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아, 뭐였냐면은 회사는 절대로 내 인생을 책임져 주지 않는다. 지금 월급 많이 주고 잘 나가는 회사라고 해서 내가 정년퇴직할 때까지 뭐 십 년, 이십 년 꾸준히 잘 나가리란 보장이 없다. 그리고 회사는 망해도 나는 망하지 않게끔 경력 관리를 꾸준히 해야겠다. 어, 마지막으로 회사 매출과 영업이익에 기여하는 방향으로 평소에도 업무에 임해야겠다 정도인데요. 이렇게 다짐하고 보니, 어, 회사 생활에는 좀 더 자신감이 생겼지만은 가슴 한켠에는 여전히 권고사직 면담을 하던 그날의 충격이 트라우마처럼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재테크에 더 집착을 했던 것 같고요. 그런데 이미 국내에 유명한 제조업 회사들 몇 군데를 다녀본 결과 그런 경험으로 비춰볼 때 어, 우리나라 회사들이 앞으로도 쭉 잘 나갈까 하는 의구심이 자꾸 드는 게 사실입니다. 오히려 아바의 노래처럼 The Winner Takes It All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. 예로 들면은 제조업은 점점 더 중국 쪽으로, 경제와 군사 전반으로 외교력 같은 것까지 확장시켜 보면은 세계의 패권국인 미국으로 갈 것 같다는 거죠. 어차피 미래는 도무지 알 수 없는 것이지만은 그래도 그나마 우리나라 여기보다 나을 것 같은 그런 미국으로 제 자산들을 조금씩 옮기면서 미래를 맡겨보도록 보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는 투자가 점점 더 편해지고 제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도 상당히 줄어들고 있다는 걸 느끼고 있는데요. 미국이 쇠락하면 어쩌려고 그러냐 하는 반문도 네, 종종 듣, 듣습니다. 그런데 어차피 우리나라는 미국에 깊숙이 연동이 되어 있죠. 그런 점을 대입시켜 보면은 모든 게 갈, 간단하고 명쾌해집니다. 미국이 경기 침체에 빠진다면 우리나라는 그보다 더 심한 경제 위기일 거고요. 저는 이런 생각으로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를 하고 있고, 어, 불안한 삶들을 점점, 점점 더 안정시켜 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미국 에스앤피 오백에 어떤 생각으로 투자하고 계실까요? 네, 그럼 오늘 영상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